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요즘 현장을 다니다 보면 위반건축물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그동안은 위반건축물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거래가 막히고 대출이 어렵고 개발 논의에서도 늘 뒤로 밀려나 있던 건물들이 많았죠. 사실상 가치가 있어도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던 자산들이었습니다. 제도 변화가 예고되면서 그동안 묶여있던 건물들의 활용 가능성을 다시 계산하는 움직임이 시작됐죠. 특히 노후주택이 밀집한 지역일수록 변화의 체감 속도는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랑구 역시 예외가 아니죠. 오래된 건물이 많다는 건 뒤집어 보면 선택지가 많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시장은 늘 소문이 커진 뒤에 반응을 하지만 기회는 그 이전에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모두가 확신할 때는 이미 가격과 조건이 달라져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은 될까 안 될까를 단정하기보다 저평가되어 있던 자산이 어떤 과정을 거쳐 다시 시장으로 나오는지, 결국 부동산은 정보의 속도보다 방향을 잃는 싸움이니까요. 오늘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이야기들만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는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것은 중랑구 묵동 모아타운 구역 내에 있는 삼 구역 매물입니다. 네 개 구역 약 천팔백육십이 세대 신축 아파트가 계획되어 있고요. 대중교통인 칠 호선 먹골역 도보 오 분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 자가로는 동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 진출입이 편리해서 강남권 쪽으로 출퇴근하시거나 의정부 방향 쪽으로 나가실 분들도 좋습니다. 집 근처 중랑천 뚝방 둘레길이 인접해서 산책 및 운동을 즐기실 수도 있고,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태릉시장 등 대형 마트와 재래시장까지 인접해서 장보기에도 좋고요. 학군으로는 신목초등학교, 장안중학교, 중학고등학교까지 도보 십 분 이내로 초중고를 갈 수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물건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일 층, 지상 오 층 다세대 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해당 층수는 삼 층이고요. 대지 지분은 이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칠 점 오사 평, 전용면적 사십삼 점 사칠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십삼 점 일사 평, 실평수 약 열여덟 평입니다. 건폐율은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구 점 삼팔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삼 층 방 세 칸에 주방, 거실, 욕실 한 개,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시고요. 전세로 진행한다면 일억 구천오백만 원, 월세는 보증금 오천에서 일억에 오십에서 육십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실입주 하실 분들도 좋겠네요. 모아타운 매물 월세 받으셔도 좋고 전세 사기 걱정 없이 매매해서 실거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 금액은 빠르게 처분할 목적으로 삼천 더 내려서 삼억 사천입니다. 신축 아파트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